안녕하세요. 97차 하스스톤. 97차는 아니고 방송이고 이제 게임은 하스스톤이고요. 투기장 한판 하고 있습니다. 1패, 이미 1패 했어요. 이미 1패. 2패 남았어. 에이! 징이나 쳐야지. 자, 네트페이글 나왔고, 이건 에코. 이게 처음에 나왔으면 좋았는데, 그치? 떡던 똥. 네트페이글은 다음에 낼까요? 잠깐 3탄. 3탄 때 이거 냈고, 3탄 때 허수아비 냈고, 아닌가, 이걸 낼까? 오호. 그럼 이거부터 내야겠다. 이거부터 내야겠다. 아닌가? 고민되네, 이거. 구울 내코 이 녀석 잡으면, 똥, 떡던, 이 녀석 피 채워주고, 동료. 공격력 세졌죠? 이 녀석은 과연 어떤 짓을 할 것인가? 도발기가 없으니까 지금 우선 제가 도발 카드가 하나도 없고, 오, 힐도 하고 그것도 된다 이거구만.
태양샘을 정화해야.
통. 나는 세졌지롱. 잠깐만. 여기서 중요한 거, 아, 도발기 하나만 딱 나와줬어. 딱 좋은데 약간 2자 4자 어떤 게 좋을까요? 보자. 얘를 잡으면 어차피 얘는 다음 턴에 죽거든. 얘를 잡으면 자폭이고, 얘를 잡으면 얘는 세지고. 골치 아프구만 이거. 허수아비 내코. 얘를 본체를 공격할까요? 그냥? 본체 공격이 나을 것 같은데. 팍! 얘를 잡아도 얘가 세지긴 해. 근데 다음 턴에 2 남아서 피 2 남기 때문에 얘한테 죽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본체 때렸고. 자, 톡 톡. 어차피 쟤는 끝난 것 같고, 얘로 얘를 잡으면 서로 자폭인데 지금 뭔가 마법을 써서 업그레이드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모군의 남편님 어서오세요고요. 그래, 날 죽여, 날 죽여, 날 차라리 죽여, 허수아비를 죽여. 그렇지. 이걸로 이제 이걸로 때리면 얘 자폭되죠. 아, 근데 뭔가 쓴다. 변신해서 때리네요 그냥. 자, 어떻게 해요. 멀룩 군단이 나오네. 이렇게 갑시다. 건 종료를 하겠어. 얘로 얘를 잡는 게 제일 효율적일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하나는 무조건 죽으니까. 한 방에. 자, 25대 27. 아, 초반 러쉬가 좀 필요한데. 오, 아, 얘가, 아, 은신이라 못 때리는구나.
그냥 본체 딜을 하네요. 도발기 내고 네트 페이크를 내고 나머지는 보스 딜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얘를 잡겠죠? 그리고 카드를 한 장 뽑죠. 턴 종료. 이 녀석이 광역기가 없을 거예요. 없을 거로 제가 예상을 하는데 광역으로 다 쓸어버리려나? 자, 네트 페이크는 능력은 내 턴이 끝날 때 50% 확률. 이거 처음 써봐요, 저도. 야생의 지표 5, 도발기 주고 77. 자, 네트 페이크를 그냥 잡네요. 그닥 그렇게 좋아 보이는 영웅 카드는 아니었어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이 녀석으로 이 녀석을 잡으면 어차피 얘는 죽을 거고요. 그렇죠? 코브라 희생시키고, 천상, 돌진의 보호막, 돌진이 있으니까 지금 7이 있는데 무엇을 하느냐 지금 고민이 되는 게, 이거를 하면 안 되고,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길.
우선은 이걸 때립시다. 한 대 톡 때리고 이걸로 마무리를 하면 떡단. 얘 둘이는 또 자폭하겠죠? 지금 뭐 비슷비슷해요. 카드가 제가 좀 더 적다는 게 이제 문제죠.
내 눈은
얘 이쪽에 카드가 더 많다는 거. 자폭하겠지? 톡. 그렇지. 자, 이 녀석이 질풍 경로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써서 이 녀석을 잡고, 죽음의 고리가 나왔네. 이걸 써서 이 녀석을 잡고 카드를 하나 뽑읍시다. 오케이. 턴 종료. 빨리빨리 골치 아플 것 같은 거는 빨리빨리 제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녀석 늑대인간만 두 개가 있었네. 자폭할 거고. 오케이. 오, 광전사. 힐이고 돌진이고. 잠깐, 돌진으로 이 녀석 못 잡네요. 돌진으로 못 잡죠. 우선은 이걸 내고 이 녀석을 내서 이 녀석의 마법을 제거를 시킵시다. 그리고 카드를 한 장 뽑죠. 선정력. 오케이. 이 녀석이 이제 특징이 그거잖아요. 피해를 입으면 공격력이 30 올라가는 거. 체력이 많으니까 봅시다.
자연의 징표. 하수인 하나의 공격력 4를 부여합니다. 또는 생명력을 높이네. 뭐니 얘네들? 잠깐만, 뭐죠? 방금 뭐 썼지? 숲의 영혼. 죽으면은 2-2에 그게 나오는구나. 오, 다행히 이제 얘네도 피는 안 올라가는데. 탁. 33 교체를 하나? 그건 안 하네. 보자, 여기서. 으흐, 카드가 없네. 2의 피해를 줍니다. 2의 피해를 주고 때려도 안 죽네. 2 총에서 2 피해 주고 때리고 때리고 해도, 야, 얘 하나 잡기가 힘드네요. 얘 하나 잡기가 힘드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돌진기. 돌진기 써서 잠깐만, 돌진기 쓰면 죽고 2의 피해를 주고 톡 주고 얘를 이렇게 잡으면 3, 2, 아, 뻥, 톡, 마무리. 그 대신 이 녀석이 그게 나오죠. 아군 손으로 하나 갖고 올까?
자네 장부에 달았겠네.
톡, 전 종료. 봅시다. 지금 이제 안 좋은 게 이 녀석 잡아도 이 녀석, 이런 녀석이 하나 더 나온다는 거. 근데 우선 카드는 제가 좀 많으니까 희망이 좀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 돼.
명령만 내리십시오.
오, 본체를 그냥 때리네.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본체 때리는 거는. 다음 턴에 제가 뭐를 해야 됩니까? 도발, 잠깐, 생명력 8? 자식. 자, 카드 이 녀석 하나도 없어요. 본체 때리겠죠? 안 때리네? 그냥 방어력 올렸네요. 자, 이거 올리고, 오, 인신 올리고, 이 녀석으로 어쩔 수 없이 이 녀석을 때릴 수밖에 없고, 3, 3, 4, 2, 도발기 내봅시다. 방어태세 완료. 도발기를 부여합니다. 자, 이 녀석을 보자. 이 녀석을 잡겠죠. 죽고 죽이겠지. 죽고 죽겠지. 그러면서 2짜리가 나올 거고. 자, 이 카드가 무엇이냐에 따라 또 그냥 보호막만 생성하고 끝낼 것 같긴 한데, 강제로 어택하고, 오케이. 어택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는 이 녀석으로 이 녀석을 잡는 게 낫고요.
도발기는 필요 없고 돌진기를 사용을 하고 본체 공격을 합시다. 그리고 여유가 되니까 카드를 하나 뽑아요. 선 종료. 화염표가 이제 나오면 안 되지. 초반에 나왔어야지 화염표는. 그쵸? 처음에 이게 코스트 1짜리니까. 컴온. 자, 휘둘려치기. 아, 이 녀석은 죽네요 그러면. 그리고 변신해서 아마 한 대 뭘 때릴 거예요. 이 녀석 때릴 수 있는 게 이 녀석밖에 없죠. 직접 도발기 있는 녀석을 때려야 되니까. 톡 때리고 임프는 안 내야겠어요. 제가 데미지를 받아가지고. 거의 도발기 있는 녀석 안 내면 너 죽는다. 뭐지 저거? 뭐길래 저렇게 아끼는 거죠?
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
자, 피 채우고 도동. 그냥 혹시 모르니까 지금 피가 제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이걸 낼 수가 없어요. 근데 안 내고 나중에 그냥 넘길게요. 이 카드가 과연 뭐길래 내려다가 말지. 자, 4 남았습니다. 저쪽에서 도발 스킬 큰 거 안 나오면, 나왔네. 도발 스킬 큰 거 안 나오면 끝난다 얘기하려 했더니, 그래도 이 두 마리로 얘를 잡을 수 있어요. 이 두 마리로 얘를 잡을 수 있으니까. 임프요? 예, 이 임프는 지금 보시면 그 마나가 1 써였죠. 1. 카드 제일 왼쪽 위에 보면 1 써였잖아요. 초반에 낼 수 있는 카드인데 그 대신 능력이 좋아요. 그냥 자폭하네. 패배. 1승 했습니다. 저한테 그 대신 피해를 주죠. 능력이 3-3이잖아. 공격력 3에 피 3이면 높은 좋은 소환수거든요. 그 대신 저한테 3의 피해를 주고 초반에 낼 수 있는, 초반에 카드를 낼 수 있는 임프죠. 그래서 제가 방금 피가 얼마 없어서 못 낸 거예요. 오케이. 자, 1승 1패.